울음을 터뜨리고 있는데요. 자, 갑두가 아주 얌전하게 머리 갖다 댔습니다. 밀어붙이는 갑두. 자, 썩어도 준치라는 말이 있지요. 죽을 때 죽더라도 가는 데까지 가보자. 툭 쳐보는 갑두. 자, 갑두가 물러나랍니다. 여기서! 아, 참 갑두도 아주 신사적입니다. 역시 갑두네요. 예, 참 대단합니다. 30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제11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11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정 전까지는 우권을 구기거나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11경기 복성식, 시복성식 우권을 구매한 고객께서는 12경기 확정 배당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